안녕하십니까, 멋진 케이젤입니다. 제가 그 노브랜드에서 좀 진짜 필요한 게 있어갖고 좀 구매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 이렇게. 보통 이걸 온라인에서 산다면 그냥 사무용으로 한 2만원을 줘야 되는데 이거는 무려 9천 얼마밖에 안 해요. 진짜 싸요, 싸요, 되게 싸요. 약간 가성비, 사무용에서 좀 가성비 느낌이 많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메인 말고 서브 쪽에 그 무선을 쓰고 싶은 게 있어갖고 진짜 필요해서 구매했습니다. 예. 보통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일반적인 그거예요. 예, 이렇게 보시면 2.4기가헤르츠 무선 기능, membrane 방식, USB 수신기, 건전지, 근데 이거는 건전지 미포함이라서 따로 건전지 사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보드 다 있고, 그 뒤에 이렇게 있고요. 그냥 일반적인 보통 우리가 쓰는 무선 마우스 키보드, 그러니까 사무용으로 쓰는 무선 마우스 키보드예요, 그냥. 예. 그래서 이게 이게 어쩐네 저쩐네 이게 좋으네 마으네 그딴 거 필요 없고요. 그냥 언박싱만 하려고, 언박싱 영상만 올리려고 합니다. 예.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사놓고 안 뜯고 있었거든요. 그놈의 귀차니즘 때문에. 예. 이렇게. 그다음에 짜잔. 이렇게 일반적인 키보드 마우스네요, 그냥. 어? 이렇게. 오. 냄새가, 새삥 냄새. 저가! 저기 가고. 이렇게 키보드와 마우스가 있는데, 확 뜯으니까 확 그 세핑 냄새 확 나네 이거. 그리고 냄새 그다 치고 이제 무선인데, 자, 보통 막 이래요. 지금 이렇게 이렇거든요. 보시면 여기 유선이 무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등이 있고, 아마 제가 이거 그냥 괜찮은 거 꼽으면 이제 파란색이 들어오고 아니면 이제 빨간색이 들어오는 느낌일 거예요. 아마 이건 그런 성체이고, 여기 무선 마우스 그래서 이렇게 공 이렇게 있고, 또 대충 뭐 평범한 건데, 잠깐요. 이게 다라고? 수신기가 어딨지? 제가 잠시 끊고 찾아봤는데 여기 있었네요. <laughs> 여기 열면, 이렇게 열면 여기 수신기가 딱 있거든요. 그 일반적 수신기예요 그냥. 그래서 이거를 이제 컴퓨터에 꼽아서 이제 쓰려고 해요. 예. 근데 언박싱만 하면, 그냥 언박싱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추가적으로 여기다가 건전지 한번 끼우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전지 여기 뭐 여기 오픈어도 있는데, 오픈, A, 잠시만요. A 한 개 꼽으면 되고, 나 여기 박스에 두 개인 줄 알았더니 하나네요. 내가 잘못 봤나봐요. 제가 잘못 봤나봐요. 그 다음에 잘 보고 계속 꼽으면, 네, 불이 돌면서 작동을 이제 합니다. 그래서 여기 연결해서 이제 컴퓨터 여기서 쓰면 되는 거예요. 이제 사용성은 사무용이니까 그냥 일반 컴퓨터랑 쓰는 건 똑같겠고, 되는지 안 되는지는 보면 확인하면 되니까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